안녕하십니까, 청송사과집사입니다. 오늘은 팔월 십이일, 예, 어제부터 오늘 오전까지 이제 비가 그치고 해가 뜨면서 엄청나게 날씨가 뜨겁습니다. 오늘은 홍로밭에 나와 있는데요. 이씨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수분 사십일 점 육, 이씨 일 점 칠삼, 온도 삼십 점 이 도. 네, 저 위에, 어, 수분 같은 경우에 사십일 퍼센트죠. 삼십오 퍼센트 이하가 되면은 이제 물을 공급해야 됩니다. 금방 비가 왔기 때문에 사십일 퍼센트 나오니까 예, 수분은 적당하고요. 이씨가 일 점 칠, 어, 여름 기준으로 했을 때 일 점 오 정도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일 점 칠이었습니다. 제가 이 홍로밭에, 어, 비료를 한 일주일 전에도 쳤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씨가 일 점 칠, 약간, 어, 기준 상태보다 약간 높은데요. 그러니까 피엔알 정도는 아니고 약간 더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, 어, 사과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사과가 지금 익어가고 있는데요. 지금 날씨가 너무 뜨거운 관계로 잎소지를 좀 강하게 하신 분들은 아마 일소 피해가 나지 않을까. 그리고 특히, 어, 비료 기온이 약한 과원에서는 지금같이 뜨거운 삼십 도 넘는 기온에, 어, 이르면은 일소 피해가 더욱더 많이 일어납니다. 사과색이, 어, 지금 선홍빛이 되고 있는데요. 어, 질소질이 약한 과원 같은 경우에는 이 붉은색이 더 옅게, 아, 진행될 것입니다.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하는데요. 저게 색깔이 진한 빨강색이 발현되어야 됩니다. 예. 이미 이제 농사가, 어, 이제 따기 수확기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이제도 저희도 잎소지도 하고 조금 더 해야 되고, 지금 이제 다음 주 되면 이제 반사 필름을, 어, 깔아서 색을 정상적으로 내려고 합니다. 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과 시세가 엄청나게 지금 비싸게 가고 있는데 농민들의 마음은, 아, 급하기만 할 겁니다. 근데 마음대로 되지는 않죠. 저번 주에도 계속 흐린 날씨고 지금 주말까지는 괜찮은데 다음 주 되면 또 비가 잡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잘 관리를 잘 하셔서 좋은 수확이 어, 결실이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어, 구독자가 이천 명이 넘어서 어, 이제 그 원래는 천 명이 어, 넘으면은 그 광고를 달 수 있는데요. 제가 이천 명이 될 때까지도 광고를 달지 않았는데요. 이제 광고를 다는 그런 거를 신청을 했습니다. 애드센스라고 하는데, 예. 그리고 이게 승인 날 때까지는 몇 개월이 걸리겠지만 이제 구글, 예, 유튜브는 구글이라는 회사에서 운영하는데 구글에서 이제 달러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백 달러 이상이 되면은 통장으로 들어온다고 하는데 그것도 이제 희소식이네요. <laughs> 제가 영상을 어, 더 열심히 제작해서 제가 숨김없이 과감 없이 계속 제가 하는 대로 어, 계속 영상을 올릴 것입니다. 그리고 어, 여러분들 농사 짓는데 참조를 하셔서 더 좋은 농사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어, 내용이 좋, 좋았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